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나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까? 내가 하나님 때문에 복을 받는 삶을 지금까지 살았다면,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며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 돌리며 살까? 어떻게 주님을 위하여 영광 돌리며 살아갈까? 기도하는 삶이 되는 이번 성탄절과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로 생각할 것은 마구간에 오셨던 예수님입니다. 예수가 마구간 말구유에 나셨습니다. 이스라엘 수도 예루살렘도 아니고 왕궁도 아니고 자그마한 마을 베들레헴, 그것도 마구간 말입니다. 동방박사도 그리고 저 베들레헴의 목자들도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거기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이 바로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한 번은 꼭 가고 싶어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입니다. 오늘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왜 이스라엘의 그 베들레헴 초라한 그곳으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거기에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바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느낄 수 있는 교회, 성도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은 온 세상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복음이었습니다. 기쁨은 행복입니다. 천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기쁨이 없으면 행복한 삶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세히 우리의 삶과 세상을 들여다보면 기쁨은 말라버렸습니다. 근원적인 기쁨이 없습니다. 기쁨은 찾는다고 구한다고 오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진정한 기쁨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기쁨을 찾았다고 가다가 쉽게 거기에서 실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기쁨이 아니라, 진짜가 아니라 모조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조품 기쁨을 아무리 찾아도 아무리 얻으려 해도 세상의 가짜 모조품 기쁨들은 유효기간이 짧습니다. 금방 시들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기쁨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사가 알려준 소식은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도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천사는 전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죄는요, 기쁨을 앗아가는 원인입니다. 죄는 사탄이 우리에게 유혹하여 미혹하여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에게 기쁨이 잃어버리는 이유는 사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점점 멀리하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크고 놀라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잃어버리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성탄절은 내 마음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영접하고 우리 안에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는 밤새 양을 치던 베들레헴 목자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럼 왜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예수님 탄생 소식이 제일 먼저 전해졌을까요? 바로 우리 주님이 찾으셨던 그 마음이 그 목자들의 마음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 성탄을 제일 먼저 맞이한 사람이 목자들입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맡은 일에 충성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그 목자들은 11절 말씀에 보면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하는 천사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주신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습니다. 이 베들레헴의 목자는 말씀에 순종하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내 마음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내 마음을 이끄실 때 잠시 후에, 이따가 나중에가 아니라 아멘 주시여, 주님의 말씀대로 즉각적으로 말씀을 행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지난밤 양을 지키느라 피곤한 몸을 쉬고 가 아니라 먼저 주님을 배움는 일을 하였던 것처럼, 먼저 마구간으로 달려갔던 그것처럼 먼저 믿음으로 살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의 신앙 생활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했을 때 있을 곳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닫고 주님을 들어오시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있을 곳이 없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1절에서 이 불행한 사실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메시아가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내 마음의 가장 중요한 방에 주님이 거하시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에 들어오십시오. 우리 가정의 주인이 주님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의 가장이 주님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을 모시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탄생이 결국 방 하나 내어주는 사람 만나지 못함으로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 사실. 그렇다면 과연 오늘 2021년에 우리들은 어떨까요? 과연 우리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내어 드리고 있습니까? 이제 주님께 내 마음을 확 활짝 열어드리는 성탄절을 준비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을 모신 마음으로 나는 살리라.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 입에서 고백하며 나는 살리라. 주님이 보시는 눈으로 나는 보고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리라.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